살다 보면 우리 힘만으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문제들을 만나잖아요. 십칠 세기의 신학자 존 오웬도 바로 이 문제에 대해 깊이 고민했고 정말 놀라운 해답을 찾아냈습니다. 자, 이 구절, 이게 그냥 좋은 말이 아니에요. 존 오웬은요, 이걸 우리의 모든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는, 와, 당시로서는 진짜 상상도 못할 그런 파격적인 초대장이라고 봤던 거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죄인인 인간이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그것도 담대하게 나아간다. 이게 그 당시 사람들한테는 얼마나 충격적이었을까요? 그동안 두려움과 거리를 강조해왔던 모든 전통을 그냥 뒤집어버리는 생각이었던 거예요. 아니, 그럼 대체 뭐가 평범한 우리 같은 사람에게 그런 담대함을 줄 수 있는 걸까요? 이게 바로 핵심 질문입니다. 지금부터 존 오웬의 통찰을 따라서 그 답을 한번 찾아가 보죠. 좋습니다. 이 엄청난 초대를 제대로 이해하려면요, 가장 먼저 성경에서 말하는 담대함이 도대체 무슨 뜻인지부터 알아봐야겠죠. 핵심은 바로 이 파르레시아라는 그리스어 단어에 있습니다. 존 오웬은 이게 그냥 용기 내 이런 차원이 아니라고 봤어요. 아예 두려움에서 자유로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한 생각 자체가 완전히 바뀌는 것, 바로 그걸 의미한다고 설명합니다. 오웬은 이걸 아주 강력하게 대조해요. 율법 아래서 벌벌 떨던 종의 영과 이 파르레시아가 주는 자유로운 자녀의 영. 이건 더 이상 죄 때문에 두려워하는 게 아니라 마치 사랑하는 자녀가 아빠한테 달려가듯이 그런 확신과 자유함으로 나아가는 걸 말하는 겁니다. 자, 이제 우리에게 담대함이 생겼어요. 그럼 우리가 어디로 가는 걸까요? 어디로 초대를 받은 걸까요? 바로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오웬이 아주 흥미로운 히브리적 개념을 가져옵니다. 하나님께는 두 종류의 보좌가 있다는 건데요. 하나는 아주 엄격한 정의가 다스리는 심판의 보좌, 다른 하나는 자비가 넘치는 은혜의 보좌예요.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가 초대받은 곳이 그 무서운 심판의 자리가 아니라 바로 이 은혜의 보좌라는 거죠. 오웬은 우리가 이 은혜의 보좌로 가는 이유가 그냥 아 옛날에 지은 죄 용서해주세요 이게 다가 아니라고 강조해요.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바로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이 어려움에 대해서 실질적이고 또 딱 맞는 때에 도움을 받기 위해서라는 겁니다. 그런데 말이죠. 죄인인 우리가 어떻게 감히 그 은혜의 보좌 앞에 설 수 있을까요? 불가능한 일이잖아요. 오웬은 이 모든 걸 가능하게 만드는 단 한 분, 바로 우리의 대제사장이 있기 때문이라고 설명합니다. 히브리서 오 장을 보면 대제사장은 우리를 위해서 또 우리를 대신해서 하나님 앞에서는 중보자예요. 우리의 약한 모습을 다 아시고 우리 편에서 일하시는 분이라는 거죠. 그런데 오웬은 이런 공식적인 역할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게 있다고 말해요. 대제사장을 정말 위대하게 만드는 딱 한 가지 결정적인 자질이 있다는 겁니다.
바로 이 구절입니다. 이게 모든 것의 핵심이에요. 왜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두려운 존재가 아니라 위로가 되는지 그 이유가 여기 나와요. 바로 그분 자신도 우리랑 똑같이 연약함을 겪어보셨기 때문이라는 거죠. 이 특별한 긍휼을 정말 기가 막히게 표현하는 그리스어 단어가 또 하나 있습니다. 바로 메트리오파테인인데요. 오웬은 이걸 인내와 동정이 완벽하게 균형을 이룬 상태라고 설명해요. 그러니까 그냥 우리를 불쌍하게 여기는 데서 그치는 게 아니라 우리의 실수나 잘못을 온유하게 참고 기다려주는 힘, 바로 그겁니다. 자, 여기서 오웬이 아주 중요한 선을 긋습니다. 그리스도께서 겪으신 연약함은 우리처럼 죄를 짓고 싶은 마음 같은 도덕적 연약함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배고프고 슬프고 고통스러운 그런 본성적인 연약함이었다는 거죠. 바로 그렇기 때문에 그분은 죄에 물들지 않은 완벽하고 순수한 긍휼을 우리에게 주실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이 모든 신학적인 얘기가 대체 우리 사는 거랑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오웬은 바로 이 개념들이 우리 삶의 가장 힘든 그 순간에 어떻게 때를 따라 돕는 은혜가 되는지를 아주 구체적으로 보여줍니다.
오웬은 우리가 도움이 필요한 때를 이렇게 정리합니다. 첫째, 너무 힘든 고난의 때. 둘째, 믿음 때문에 박해받을 때. 셋째, 견디기 힘든 유혹이 찾아올 때. 넷째, 하나님이 너무 멀게만 느껴지는 영적인 외로움의 때. 그리고 마지막으로 죽음의 순간. 바로 이런 지점에서 이 신학이 우리의 진짜 현실이 되는 겁니다. 결국 이겁니다. 우리는 두려움에 떨면서 멀리 서 있던 존재였어요. 하지만 이제는 아니죠. 우리를 너무나 잘 아시는 긍휼이 풍성한 대제사장 덕분에 우리는 필요한 도움을 얻기 위해 담대하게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된 겁니다. 이 놀라운 도움이 언제나 우리를 위해 준비되어 있다는 걸 안다면 여러분 각자가 마주하고 있는 필요의 때를 대하는 방식이 어떻게 달라질 수 있을까요? 존 오웬의 이 깊은 통찰이 여러분의 삶에 정말 새로운 힘이 되기를 바랍니다.